남자는 어떤 여자를 저절로 사랑하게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상황 변화에 대한 마음가짐이 건강한 여자. 많은 여자들이 연애에 있어서 대체로 수동적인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약간의 상황 변화나 남자친구의 약간의 변화에도 큰 스트레스를 받거나 스스로의 마음에 과부하를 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치 인생이라는 긴 여정에서 산에 가면 등산을 해야 하는데 수영을 하려고 하고 물에 가면 수영을 해야 하는데 등산을 하려고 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여자들이 여자 자신에게 편한 것, 익숙한 것, 유리한 것만 주어져야 한다고 생각하거나 선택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연애나 인생이나 상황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만 주어지는 것이 아닐 때가 훨씬 많고 중요한 것은 상황을 잘 파악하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입니다. 마치 돈가스를 먹으러 가서는 자연스럽게 포크와 나이프를 사용하고 라면을 먹으러 가서는 자연스럽게 젓가락을 사용하는 것처럼 음식의 메뉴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적절하게 먹는 방법을 선택하면 되는 것이며, 돈가스를 먹는데 젓가락이 없다고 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라면을 먹는데 포크와 나이프가 없다고 해서 마음의 과부하를 걸 필요가 없으며, 내일 점심에 먹을 메뉴가 무엇인지는 상황에 따라 알 수 없을 때도 많지만 맛있는 것을 먹기를 기대하는 사람은 많고 걱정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괴로워하는 사람은 없는 것처럼 사람의 인생이나 연애도 어떤 즐겁고 신나는 일이 있을지 기대하는 것이 여자 자신의 정신건강에 좋을 때가 많으며, 그러한 밝고 긍정적인 모습이 남자에게 사랑스럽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둘. 신중함의 함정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여자. 많은 여자들이 연애에 대해 여자 자신은 신중하다고 생각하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좋은 남자만을 바라고 그러한 운명적인 남자와만 연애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치 시험 점수를 100점 맞아야만 한다고 하면서 여러가지 문제들 중에 완벽하게 아는 문제만 풀겠다는 것과 비슷한 느낌이고, 조금이라도 어려워 보이는 문제는 손도 대지 않으려는 것과 같기 때문에 결국 100점은커녕 최하 점수를 받게 되며, 그러한 태도가 반복될수록 실력은 전혀 늘지 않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실제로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반적으로 남자와 여자의 연애 패턴은 상당히 다를 때가 많은데, 남자들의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여자에게 먼저 다가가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양한 스타일의 여자를 만나서 여자에게 맞춰주기도 하고, 자기 자신에게 잘 맞는 여자는 어떤 여자인지 연애를 시작하려면 신중함도 중요하지만 용기와 인내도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때가 많지만, 여자들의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다가오는 남자를 초반에 걸러내는 연애 과정을 주로 겪고 여자 자신에게 맞춰주는 남자를 주로 만나려 하기 때문에 신중함만 극도로 발달되고 연애를 시작하려는 용기와 연애를 유지하는 인내심을 키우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한 연애 패턴이 어렸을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다가오는 남자가 줄어들수록 신중함만 배가 되고 연애를 시작하려는 용기와 연애를 유지하는 인내심은 어렸을 때 수준에 머물러 있어서 마치 수십 년 동안 직장 생활만을 했기 때문에 월급을 받으면서 회사 생활을 하는 데만 익숙해져 있고 나이가 들수록 오라고 하는 회사는 줄어들며 그렇다고 해서 아무 회사나 갈 수도 없고 회사를 창업하는 용기나 회사를 운영하는 끈기의 중요성을 머리로는 인식하지만 몸으로는 체득하지 못하는 것처럼 연애도 머리로는 이해를 하면서도 실천하기는 어려운 연애 습관과 패턴이 고착화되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남녀를 떠나서 사람의 인생과 연애는 항상 다양한 상황과 완벽하지 않은 상대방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불안에 떨면 잘 될 일도 잘 안 될 때가 많고 까짓것 해보자는 생각으로 자신감 있게 행동하면 어려워 보였던 것도 잘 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상대방을 만나더라도 잘 파악해서 적절하게 대응하겠다는 자신감과 지나치게 신중함만을 내세울 것이 아니라 시작의 용기와 유지의 인내심도 중요하다는 마음가짐과 그것을 실천하는 태도만 변치 않는다면 연애도 인생도 어렵지 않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